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운초등학교 선생님 국악 강사로 10번 동안 6학년 수업을 맡게 된 유엔이라고 합니다. 비대면 수업으로 해야 돼서 일단은 여러분 얼굴을 보면서 웹캠으로 하기에는 용량 때문에 안 될 것 같고 일단 급하게 제 사진을 첨부를 했습니다. 기억하는 학생들은 대면 수업 때 제 얼굴을 알고 인사를 해주면 반가울 것 같습니다. 자, 교과서 20페이지를 펼쳐서 수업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0쪽을 피면 음악책 20쪽에는 한배의 변화라고 되어 있고 쾌지나 칭칭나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화면을 보고 학습 목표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한배의 변화. 한배의 변화를 느끼며 긴 잦은 형식의 노래를 부를 수 있다. 2번 굿거리 장단 익히기. 굿거리 장단에 맞춰 쾌지나 칭칭나네를 부를 수 있다. 3번 굿거리 장단 변형 장단. 굿거리 장단에 장단골을 바꿔 칠 수 있다. 4번 매기고 받는 부분의 가사 바꾸기. 매기고 받는 부분에 노랫말을 바꾸어 부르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볼 건데요. 자, 1차시는 이렇게 하고 2차시는 이렇게 긴 잦은 형식을 이해하면 이 한배나 긴 잦은 형식이나 같은 말입니다. 긴 잦은 형식을 이해하면 이 두 개를 연결해서 부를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느린 걸 먼저 배우고 굿거리 장단 배우고 가사 좀 바꿔보고 일단 동부민요가 무엇인지 그 개념을 한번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가도록 할게요. 동부민요가 일단 우리나라 지도를 딱 봤을 때 어느 지역인지 여러분이 이제 알아야 돼요. 일단 선생님이 펜으로 표시를 할게요. 동부민요는 어디부터 어디까지다. 동쪽에 해당하는 곳이다. 지도를 이렇게 했을 때 반으로 갈라서 동쪽에 해당하는 곳을 동부민요로 보면 됩니다. 이렇게 반으로 갈라서 여기가 동부민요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함경도와 강원도, 경상도를 포함한 굉장히 넓은 지역이 동부민요에 해당하는 것을 기억해 주면 됩니다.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것이 맞는지 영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셨더래요. 자, 이번엔 어디로 가볼까요? 한반도의 등뼈라 불리는 태백산맥. 한반도의 중심에 우뚝 솟아있는 이 태백산맥을 기준으로 동쪽 지역의 함경도, 강원도, 경상도 지방의 민요를 동부민요라고 해. 태백산맥과 넓디 넓은 동해를 품은 동부지역의 음악적 특징을 메나리토리라고 하는데, 먼저 메나리토리의 기본음을 알아볼까?
메나리토리는 미, 라, 도, 레, 도, 라, 솔, 미 이렇게 오음 음계로 구성됩니다.
메나리 토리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동부 민요에는 옹해야, 밀양아리랑, 쾌지나 칭칭나네, 돔소소리 등이 있는데 그중 농부들이 모를 심고 나오면서 부른 돔소소리는
자, 우리는 여기까지 알아보면 될 것 같고 이제 다시 교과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동부민요가 어디에 포함되고 어떤 특징을 갖고 있고 어떤 음계로 진행되는지 한번 봤죠? 여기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여러분들 필기하고 싶은 친구들, 나는 요것을 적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책에 21쪽 위에 빈 공간에다가 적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세 가지만 적어주면 될 것 같아요. 미솔라도레, 레도, 이게 지역, 음계, 토리 요렇게만 적어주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아까 여성분이 나와서 노래를 불러주셨는데요. 미솔라도레로 올라갈 때 미라도레도라솔미로 갔어요. 솔을 빼버렸죠. 자, 올라가는 음계에서는 여러분들 적으면서 들어도 됩니다. 올라가는 음계에서는 솔을 부르지 않고요. 내려오는 음계에서는 솔이 꼭 경과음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게 함경도, 강원도, 경상도 지역에 박자가 굉장히 다양하게 퍼져 있는데 두루 보이는 특징이에요. 미라도레도라솔 라솔 미 솔 라솔 미 이렇게 올라갈 때는 솔이 올라가지 않고 내려올 때만 라솔 미로 이렇게 하향한 계단 형식으로 하향하는 특징이 도드라집니다. 자, 그리고 토리 이름은 메나리 토리예요. 그럼 토리가 도대체 뭐예요? 동부 민요면 민요지. 토리는 또 왜 있는 거예요? 라고 하지만 토리는 기본적으로 가볍게 기억하자면 사투리를 음악적인 걸로 바꿨다고 생각하면 돼요. 지역마다 사투리가 다 다르죠. 우린 지금 경상도 사투리 쓰고 있듯이 함경도도 함경도 사투리 쓰겠지만 일단 동부민요는 크게 묶였으니까 상관없고 사투리를 쓰듯이 그 지역 안에서 보이는 음악적인 특징을 토리라고 하고 그 토리 앞에는 그 지역에서 제일 유명했던 곡 이름을 넣습니다. 그렇다면 메나리라는 곡이 있었다는 거죠. 메나리 토리가 되고 동부민요 말고 경기민요는 가장 유명한 곡인 창부타령을 넣어서 창부타령 토리 혹은 경기도 지역이라 해서 경토리라고도 부르기도 했고 서도는 수심가라는 곡을 써서 수심가 토리, 그리고 남도민요는 육자배기 토리, 이런 식으로 그 지역의 특징을 딱 들으면 알 수 있게 그 곡의 이름을 넣어서 제일 대중적인 곡을 넣어서 부르게 된 것이 유래입니다. 메나리 토리 기억해 주면 될 것 같아요. 곡은 쓰지 않아도 됩니다. 자, 그럼 우리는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제 시김새는 아까 미솔라 도레 레도라솔미 이렇게 5가지 음을 배웠고, 이제 긴장된 형식과 굿거리 장단을 한번 실제로 들어볼 거예요. 긴장된 형식이나 한배의 변화나 똑같은 말이라고 했었죠. 자, 한배의 변화. 어떻게 옛날에 시계도 없고 형광등도 없고 진짜 짚신 신고 다니고 한복 입고 다니던 시절이었어요. 그런 시절에 우리가 시계가 없는데 어떻게 이 곡의 빠르고 느리기를 알고 이거는 한배가 변화가 있는 곡이네. 이 기준을 뭘로 뒀을까? 거기에 대한 유래를 한번 설명한 곡입니다. 옛날에는 시계나 단위를 잴 수 있는 기계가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자연에서 온 걸로 그 기준을 정했어요. 그게 무엇일지 한번 추측하면서 보도록 할게요. 사냥과 연관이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우리는 교과서로 이제 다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배가 무엇인지 잘 기억하길 바랍니다.
자, 한 배는 어떤 거였나요? 화살을 쏘아서 떨어지는 거리였죠. 예전에는 시간을 잴 수 있는 마땅한 게 없었기 때문에 화살을 쏴서 힘을 세게 줘서 멀리 던지면 한참 뒤에 나무에 꽂히고, 좀 약하게 줘서 바로 앞에 톡 떨어지면 빨리 떨어지죠. 그래서 빠르고 길다를 화살이 떨어지는 거리와 속도 이걸 생각해서 오래 걸리면 느린 음악, 빨리 떨어지면 빠른 음악, 여기서 빠르기에 변화가 있다. 그것을 한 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 배 변화는 여러분들 이제 이해를 했을 것 같고, 굿거리 장단을 한번 21쪽을 펼쳐서 같이 적어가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덩과 선생님 지금 여기 미리 적어줄게요. 이렇게 생긴 것은 동그라미에 중간에 생긴 것은 덩이라고 하죠. 그리고 동그라미만 있는 것은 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영어로 I자처럼 생긴 것은 기덕이라고 읽어요. 요 앞에 짧은 점을 기라고 읽어야 되거든요. 원래는 덕인데 요 앞에 짧은 요 부분이 기라고 합니다. 기덕. 말 그대로 기덕. 빨리 쳐줘야 되죠. 기덕. 기덕으로 해주고, 다음에 점 4개가 있어요. 이거는 더러러러라고 적어주면 됩니다. 21쪽에다가 여러분들 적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적을 동안에 선생님 넘어가도록 할게요. 굿거리 장단을 한번 익혀보도록 할 텐데 적을 시간이 필요한 친구들은 잠깐 멈춰서 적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굿거리 장단으로 넘어갈게요. 자, 여러분들 21페이지에 굿거리 장단의 장단코를 바꿔쳐보자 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는 일단 굿거리 장단을 익혀볼 거예요. 굿거리 장단 아까 적었죠? 덩기덕 쿵 더러러러 쿵 기덕 쿵 더러러러. 요 나 구음을 모르겠다, 이 모양을 읽을 줄 모르겠다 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밑에 나 위에다가 작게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써서 읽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읽을 시간 여러분들 항상 적을 때는 제가 멈추고 기다려주기에는 시간이 너무 비기 때문에 화면을 멈춰서 적어주고 그 다음에 다 적고 나면 이거를 여러분들 이제 다시 재생을 눌러서 수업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적었다고 생각하고 선생님은 구음을 한번 입으로 읽어볼게요. 내가 한번 읽으면 여러분들 한번 따라 읽는 방식으로 해보겠습니다. 빠르기를 먼저 잡아줄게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요 정도로 갈 거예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덩, 기덕, 쿵, 더러러러, 쿵, 기덕, 쿵, 더러러러, 덩, 기덕, 쿵, 더러러러, 쿵, 기덕, 쿵, 더러러러. 요렇게 두 번을 연속해서 하는 것과 한 번만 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어요. 노래는 계속 연결되죠. 그래서 우리도 연결해서 두 번씩 해봐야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 연결해서 한번 두 번 해볼게요. 선생님도 조금 작게 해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시작! 덩기덕 쿵 더러러러 쿵기덕 쿵 더러러러 덩기덕 쿵 더러러러 쿵기덕 쿵 더러러러. 자, 요거 되는 친구들은 앞에 새가 보일 거예요. 요렇게 강약, 악센트 표시가 있는데 이거를 지켜서 표현해주면 훨씬 더 연주가 이쁘고 특히 좋게 들립니다. 여러분들 요거 넣어서 두 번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도 지금 같이 이제 연습했으니까 바로 해볼게요. 시작! 덩기덕 쿵 더러러러 쿵기덕 쿵 더러러러 덩기덕 쿵 더러러러 쿵기덕 쿵 더러러러. 자, 이제 연주에서도 이렇게 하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더러러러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더러러러.
자, 이제 장단으로 장구 소리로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들었고 우리는 다시 교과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굿거리 장단까지 다 익혔죠? 자, 넘어가서 빠르기도 알았으니까 이제 곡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잘 안 보이는 친구들은 이것을 교과서에 있는 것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교과서는 20페이지고요. 여기서 흐릿하게 인쇄돼 이게 될 수 있어서 교과서를 보고 부르는 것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교과서는 선생님이 이렇게 한 마디씩, 한 장단이라고 할게요. 한 장단씩 나가도록 할 거예요. 첫음을 항상 너무 높게 잡으면 어떻게 된다? 뒤에 높은음 못 올립니다. 그래서 첫음이 낮게 시작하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미까지 올라가니까 그러면 좀 낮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먼저 한마디를 부르고 여러분들이 따라서 불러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선생님이 먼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쾌지나 칭칭나네 쾌지나 칭칭나네. 이 정도로 불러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자, 지금 제가 부른 것처럼 앞에는 쉬우니까 두 장단을 연속해서 똑같은 거 두 번이니까 부를게요. 다 같이 불러볼게요. 시작. 쾌지나 칭칭나네 쾌지나 칭칭나네 넘어갈게요. 세 번째 장단 가겠습니다. 두 번째 줄이죠. 정천 하늘엔 잔별도 많다. 다시 한번 갈게요. 시작. 정천 하늘엔 잔별도 많다. 넘어갑니다. 3, 4 마디 넘어가도록 할게요. 3, 4 마디. 정천 하늘엔 잔별도 많다. 개지나 징징나네. 여기까지 했고 이제 넘어갑니다. 서산에 지는 해를 개지나 징징나네. 여기는 쉽죠? 다시 한번 더 해볼까요? 서산에 지는 해를 개지나 징징나네. 이제 조금 어렵습니다. 제일 높은 음이 나왔죠? 미까지 올릴 거예요. 서에서 다시 도레미까지 올려야 됩니다. 큰이라서 잡아매며. 여러분들 안 나는 목소리 굳이 진성으로 세게 내면 여러분 변성기가 올 때, 사춘기가 올 때 목이 다칠 수 있으니까 가성으로 내어주세요. 목에 힘을 빼서 가볍게 해서 높은 음 크까지 올려주면 됩니다. 큰이라서 잡아매며 개지나 징징나네. 이 다음은 두 번째 거랑 네 번째 거에 똑같습니다. 두 번째 거랑 다섯 번째 거네요. 가는 세월을 막을 소냐 개지나 징징나네. 이렇게 됩니다. 똑같죠? 두 번째 것과 다섯 번째 게 똑같으니까 넘어갔고, 마지막이 조금 까다롭습니다. 마지막은 첫 번째 거랑 같지 않나요? 첫 번째 거랑 같은데 여기 마지막이 라로 시작합니다. 미로 시작하지 않죠? 선생님이 먼저 한번 불러볼 테니까 여러분 듣고 따라와 보세요. 개지나 징징나네 개지나 징징나네. 이렇게 가주면 됩니다. 자, 마지막 거는 반복해서 한 번 더 불러볼게요. 다 같이 불러볼게요. 시작. 개지나 징징나네 개지나 징징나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선생님이 한번 불러보고 여기 있는 도돌이는 일단 빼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게 두 번 반복되기 때문에 없어도 큰 상관이 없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불러볼게요. 시작. 개지나 징징나네 칭칭나네 쾌지나칭칭나네 정천 하늘엔 잔별도 많다. 쾌지나칭칭나네 서산에 지는 해를 쾌지나칭칭나네 그니라서 잡아내며 쾌지나칭칭나네 가는 세월을 막을 손가 쾌지나칭칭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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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1차시 중에 잠깐 쉬는 시간 때문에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중간 시간 쉬어 잠깐 화장실 갔다 오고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